인트로 영상을 편집하는 동안 나의 머릿속에는 하지만 현실 세계는 왜 항상 Oh no. Welcome back to my channel. 편집하는 남자 is here. 영상에 비쳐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일기를 쓰시나요? 저는 기록을 남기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일기 쓰는 걸 참 좋아합니다. 종이의 냄새나 펜으로 글씨를 적을 때 그 느낌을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생각해보면 videography 또한 기록이나 흔적을 남기는 예술활동이라서 쉽게 끌렸던 것 같아요. 무튼 일기를 쓰고 있다가 갑자기 뇌리를 스치고 지나갈 생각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학생이었을 때 아마 중학생 정도? 그때 한 아저씨께서 저에게 지금 편하게 놀면 나중에 평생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게 될 거라고 했던 말이 기억이 나네요. 그 말이 사실이라면 하루에 삼분의 일을 책상에 앉아서 작업만 하는 저는 게으르고 놀기만 좋아하는 비행청소년 급식이었나요? 두 번째는 채널에 관한 이슈입니다. 저희 채널 영상을 확인하게 되면 그날그날 현장의 상황이나 날씨 등의 피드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이와 같이 추운 날씨를 표현했듯이 말이죠. 무튼 제 말의 포인트는 만약 이 영상을 새로운 구독자분이 여름에 본다면, 만약 삼십 도가 넘어가는 폭염 속에서 아이스크림이 십 초 만에 녹아버리기 시작하고 냉면과 수박이 더위 사냥에 전혀 일도 도움이 안 되는 미친 날씨 속에서
네, 더워도 너무 덥다 싶더니 올여름은 백십사 년 만에 최악의 여름으로 남게 될 전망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저는 게으르고 놀기만 좋아하는 비행 청소년기를 보낸 사이코패스가 되는 건가요? 구독하셨습니까? 저희가 오늘 알아볼 효과는 LIght effect 조명 효과입니다. 영상에서 조명은 피자의 피클, 라면의 김치와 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지금 이 장면을 완성하기 위해서 동원된 조명의 개수가 보이시나요? 이와 같이 조명을 사용해서 분위기 조성, 심도 표현, 그리고 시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간단한 촬영을 하더라도 이와 같은 휴대가 편한 조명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러한 효과를 조명 없이 어느 정도 편집을 통하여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효과를 사용함으로써 영상의 색감 표현 플러스 보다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 확보와 몰입도의 상승으로 제가 편집 작업을 할 때마다 항상 빼먹지 않고 사용하는 막상 알고 나면 쉽고 간단한 오늘의 영상 편집 팁을 편집하는 남자 채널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이제 컴퓨터를 켜시고 애프터 이펙트에 들어와주세요. 튜토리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애프터 이펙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효과에 적용할 영상 클립을 composition에 넣어주시고요. 이 영상 클립은 대체적으로 밝은 조명 때문에 시선이 분산이 되죠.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타투에 집중을 시키기 위해 효과를 중앙 쪽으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클립은 움직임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tracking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tracker가 있고요. 이 tracker가 안 보이신다면 윈도우에서 tracker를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track motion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track point를 활용해서 tracking을 할 영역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tracking을 할 포인트를 지정하셨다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재생 버튼 아이콘 Analysis Forward를 누르셔서 tracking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Tracking이 아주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 tracking 포인트를 적용할 null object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New, Null Object를 클릭해 주시고요. Tracker에서 Add Target을 눌러주시고요. Layer를 금방 생성했던 null로 지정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 보이시는 Apply를 눌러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null object에 저희가 작업했던 tracking 포인트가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메인 작업이죠. 조명 효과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New에서 Solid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제 스포이드 아이콘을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에서 가장 어두운 영역을 선택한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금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solid layer를 가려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pen tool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저와 같이 포인터를 찍으시면서 조명을 생성해주고 싶은 영역을 지정해주세요. 이제 눈금 모양 아이콘을 다시 눌러서 solid를 활성화시켜주시고요. 키보드의 M을 두 번 누르셔서 마스킹에 관한 옵션 창이 나오게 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여기 보이시는 mask feather와 expansion을 활용해서 이 부자연스러운 외곽 부분을 자연스럽게 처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마스크의 모드를 Subtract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그 바로 위에 보이시는 이 solid의 모드를 Soft Light로 바꿔주세요. 이제 저희가 생성해준 이 조명이 이 영상 클립과 동일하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이시는 Parent Speed Keep 아이콘을 왼쪽 마우스로 누르신 상태에서 null object로 드래그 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완성이 된 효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점이 하나 생겼죠? 오리지널 영상 클립과 solid layer의 영상 클립의 크기가 같아서 움직임이 생기면서 여기에 빈 공간이 생겼죠? 이 부분은 간단하게 크기를 늘려줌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S를 눌러서 스케일을 열어주시고요. 크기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같이 늘어난 이 마스킹 영역도 조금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시선이 중앙으로 집중이 되죠? 저는 이 장면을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하기 위해서 마스킹 작업을 좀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마스킹 작업의 추가로 화면의 색감을 보다 화려하게 만들 수 있고요. 이 가운데에 적용된 이 조명의 색감이 너무 진하다고 생각되시면 solid 클립을 다시 클릭해 주시고요. 키보드 T를 누르셔서 opacity 값을 낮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팔십오가 딱 적당한 것 같네요. 그래도 나는 뭔가 이 조명의 색감을 보다 화려하게 만들고 싶다면 Adjustment Layer를 추가시켜 주시고요. Effect and Control에 가셔서 Brightness and Contrast를 검색해서 넣어주세요. 이제 이 Brightness와 Contrast의 수치값을 조절하시면서 자신이 원하는 조명 색감을 찾았을 때 이 효과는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커브 효과를 넣어서 색감을 조금 더 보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된 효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클립은 전체적으로 어두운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제 방금 했던 효과를 사용해서 이 영상 클립의 다이나믹 레인지와 심도, 시선을 고정시킬 포인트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tracking 작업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null object를 생성해 주시고요. Add Target에서 layer가 금방 생성해준 null object와 동일한지 확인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Apply를 눌러주시고 확인을 한 번 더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olid를 하나 넣어주시고요. 이번엔 좀 전과 다르게 밝은 색감의 조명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en Tool을 클릭해서 마스킹 작업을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을 두 번 눌러 마스킹 옵션을 열어주시고요. Mask Feather와 Expansion 값을 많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클립에서는 밝은 색감의 조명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마스크의 모드는 Add로 놔두시고요. 그 위에 solid의 모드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드 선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저와 같이 골고루 사용해 보시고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색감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opacity 값을 조금 낮춰주도록 할 거고요. Parent Speedcube를 null object에 드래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디테일하게 작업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리지널 영상 클립과 확실하게 다른 퍼포먼스를 보여주죠. 여러분도 이와 같이 간단한 tracking과 마스킹 작업으로 조명 효과를 넣어 보다 풍부한 색감을 표현해보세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 편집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배운 효과를 사용해서 보다 시네마틱하고 감성적인 영상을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tracking을 하는 방법 또한 알았으니 이 효과도 응용해서 꼭 사용해보세요. 뭔가 밋밋하고 만족이 되지 않아 항상 남의 영상과 비교만 했었던 나의 영상에 날개를 달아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쉽고 유용하고 간단하고 신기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오른쪽에 보이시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올해부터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여러분과 의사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팔로우 해주시고요. 저의 독특한 사진 또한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yeah.